안녕하세요, 물딩물딩입니다. 오늘은 심연의 존재 니나브, 저번 영상 그거에 연결되는 건데, 사실은 카제로스의 약점을 말하고자 했던 영상이었는데 만들다가 또 딴 걸로 빠져가지고 그거는 다음에 얘기해 보도록 하고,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카제로스의 권능, 그리고 니나브가 잠순인 이유, 염라대왕 시엔, 그리고 진짜 죽음의 신 이그하람, 그리고 낙원, 심연, 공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카제로스와 마주한 라하르트, 진짜 개멋있습니다만, 라하르트는 이제 모험가를 위해 희생을 합니다. 다른 병력들도 이렇게 모험가를 위해 희생을 합니다. 카제로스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그 무엇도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라하르트는 살아있었습니다. 사실 호감도 NPC인 것만 알아도 죽는 인물이 아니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라하르트 본인이 말하기 빛이 구해줬답니다. 크라테르를 언급하며 본인은 살았다고 합니다. 카제로스가 이그하람 반쪽으로 카멘을 만들었습니다. 뺏은 것을 다시 준 건지 있던 걸 준 건지 어쨌든 카제로스는 어둠의 권능을 카멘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것은 망각의 저주라고 합니다. 아브레슈드는 카멘을 보고 영원히 꿈을 꾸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공식 세계관에서는 이그하람은 카제로스에게 죽은 것처럼 표현되었습니다. 이 말을 다시 보면 카제로스는 이그하람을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그하람은 죽지 않은 듯하고 카멘과 카마인으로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왜 카제로스는 이그하람을 죽이지 않고 영원히 깨지 않을 꿈을 꾸게 했을까? 어쩌면 이그하람은 죽지 않는 존재였기에 망각의 저주를 먹인 것은 아닐까요? 니나브는 카멘의 공격을 받고 어둠에 잠식되었습니다. 그런데 니나브는 죽지 않았습니다. 어둠에 물든 자는 무조건 죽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니나브는 영면을 하여 죽음을 면하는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스스로 죽음을 의미하는 상태가 되어 오히려 죽음을 유예했다는 것입니다. 카제로스의 권능은 무엇일까? 카제로스는 페트라니아의 악마를 창조하고 질서를 세웠다고 합니다. 카제로스의 정체는 죽음의 신이라는 거죠. 카제로스를 따르는 아브레슈드의 몽환의 저주는 영면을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는 것은 아닙니다. 영원히 못 일어날 뿐이죠. 다르네트의 몽환의 세계와 엘조인과 심연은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이그하람의 반쪽이자 어둠의 권능을 받은 카멘입니다. 이그하람의 태초의 어둠과 연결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심연의 세계는 죽은 자들의 세계인데 생존자들은 심연의 세계가 익숙하다고 합니다. 태초에 존재한 자들은 이그하람의 하위신이 아닐까요?
예를 들면 루페온 밑에 크라테르 등등이 있듯이 이그하람 밑에 태존자들이 있었겠죠. 태초에 존재한 자들이 심연의 세계가 익숙했다면 죽은 자들의 세계이고, 사실 카마인이 원래 진정한 죽음의 신이 아닐까요? 제 기준으로 해석한 것은 질서의 세계에서 죽음과 혼돈은 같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질서의 세계에서 반드시 생기는 것이고 그것은 곧 혼돈이다. 제 기준의 해석은 죽음은 혼돈을 의미하는 것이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혼돈의 세계가 죽은 자들이 살아가는 세계라면 삶과 죽음의 경계가 심연이라는 거죠. 흔히 죽은 자의 세계도 천국, 지옥이나 종교에 따라 연옥 등등이 있는데, 연옥은 특히 불로 죄를 정화한다는 내용이 있기는 하지만 일단 넘길게요. 제가 말할 것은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그하람이 죽음의 신이었다는 이유는 이것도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범위에서 죽음의 범위가 더 크기 때문에 이그하람이 전쟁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이그하람은 패배했고 혼돈은 이그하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죽었다고 표현하지 않았고 눈을 감았다 했습니다. 영면과 망각의 저주에 걸린 것이죠. 이그하람은 죽음의 신이며 불사였을 겁니다. 그래서 재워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이그하람이 두려워한 것은 그거일 겁니다. 죽음, 혼돈, 어둠의 반대인 삶과 빛, 질서가 본인에게 들어오면 질서의 흐름에 따라 죽음이 부여된다. 안타레스의 권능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불의 신 안타레스의 의미는 어느 정도 빛을 낼 수 있다는 점. 이곳이 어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공식 세계관에서 나온 파란 원으로 떨어진 곳 같습니다. 조각이 희미해지는 것도 그렇고 깊은 곳으로 떨어집니다. 루테란과 같이 간 무적행과 조금은 다르지만 비슷한 곳 아닐까요? 현재 붉은 달이 없어진 상태라고 보고요. 카마인은 하이그와 어떤 거래를 하였고, 카마인이 제시한 것은 죽은 자 릴리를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릴리의 퀘스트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은 망각의 상태였지만 점점 기억이 돌아옵니다. 어둠의 권능, 망각의 저주, 죽은 자의 세계를 대표하는 이야기, 망각의 의자 등등 그런 게 있잖아요. 아크에는 아크 지킴이가 있었고 그게 디오게네스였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말한 영상에서 디오게네스가 말한 그라는 존재는 카마인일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그게 더 확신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눈치 못 챘는데 오히려 너무 쉽게 증거를 찾아버렸네요. 카마인이 아크의 봉인을 풀고 있다는 겁니다. 카단도 몰랐던 위치를 카마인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카마인과 디오게네스의 거래는 무엇이었을까? 카마인을 의미하는 듯한 깊이 깊은 어둠 속에서 스펠의 힘인 재생 경감 정지를 통하여 죽음을 유예하고 있었습니다. 디오게네스의 죽음은 확정이었습니다. 질서의 흐름이고 바꿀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디오게네스는 루페온이 만들어낸 삶과 죽음을 거부하고 죽음을 유예하는 법을 찾았다는 겁니다. 문제는 디오게네스가 받은 신탁은 진짜 빛의 신탁이었기 때문에 질서의 흐름이 맞다는 겁니다. 디오게네스는 질서의 흐름을 따르지 않고 죽음을 유예하는 방법을 거래한 것은 아닐까요? 카마인과 말이죠. 다음은 질병과 관련된 것들인데 그것은 바로 뱀입니다. 페이튼과 질병의 첨탑 뱀은 비슷한데 악마 할족설 이야기할 때 했었습니다. 이제 뱀하면 아길로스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아르테미스의 스토리의 이야기는 역병, 질병, 독 같은 내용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아길로스라는 괴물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역병과 관련되어 보입니다. 그럼 질병군단과 관련이 있을 것인가? 질병군단과 관련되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질병이란 무엇인가요? 걸리고 심하면 죽음에 이르게 하겠죠. 그런데 질병으로 질병을 치료한다면? 뱀의 보옥이라는 것으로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비슷한 느낌이 일리아칸 레이드에 나옵니다. 이게 일리아칸 레이드 2관이고 일리아칸이 아르테미스를 노린 것은 역병의 근원을 이용하기 위함일 수도 있겠습니다. 부패한 군주의 판데모니움인데 악마와 어울리지 않은 건축 양식입니다. 뱀의 보옥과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함이었을까요? 죽음에 가까워진 자에게 뱀의 보옥을 사용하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요? 예전에 베르너가 혹시 일리아칸이 아닐까 이런 뻘소리를 했었습니다만 베르너의 대저택은 정말 일리아칸과 관련이 많긴 합니다. 베르너의 대저택에서 주목할 만한 몬스터는 역시 공허의 노예겠죠. 현재 공허와 관련된 인물은 악마 중에는 일리아칸이 있습니다. 공허 공허 타령하는데 재밌는 점은 페트리아니아의 공허라고 합니다. 제 느낌은 말이죠. 공허라는 곳이 이제 여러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크라시아의 공허가 있을 수도 있고요. 웜은 여기에도, 이제 웜은 이제 웜에 관한 내용도 이제 풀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돌고 돌아 카제로스의 권능은 무엇일까? 죽음을 선사하거나 유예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시엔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죽음의 신이 있음에도 굳이 죽음의 지도자처럼 표현하는 일리아칸. 심연의 공간 탄생 이전에도 죽음의 공간은 분명 존재했다네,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심연은 공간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 공식 세계관에서도 심연은 공간으로 봅니다. 시엔과 일리아칸은 라이벌 구도로 그려지는데 분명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겠죠. 자, 일리아칸은 늘 중2병 포스를 보여주며 자신을 과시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모든 컷신에서 일리아칸은 죽는 순간까지 허세를 부리는 게 특징입니다. 웨이가 도철을 소환하고 일리아칸을 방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도철을 보고 시엔의 힘을 느꼈을 때 일리아칸이 당황했다는 겁니다. 카르테론의 이제 공허에 있는 일리아칸의 타입은 불사입니다. 그렇다면 시엔은 불사의 존재들에게 어떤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인물이 아닐까요? 시엔에게 가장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저 허리춤에 달린 무언가입니다. 애니츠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도 볼 수 있는데 뭐 뒤집어 있긴 하지만 문양 자체는 똑같습니다. 이 공간은 반다의 시공이라고 부릅니다. 즉 어떤 공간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루테란이 심연 이전에도 죽음은 존재했다고 했지만은 저는 죽음의 공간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죽음의 공간은 존재했다. 죽음의 공간을 제 멋대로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낙원은 엘가시아와 극락. 물음표는 일단은 다른 한쪽이라는 잘 몰라서 그냥 물음표 친 거고, 심연은 현재 나온 세 가지, 이제 거기에 지배자들이 이렇습니다. 뭐 아르카디아, 반다, 에기르 이렇게 되고, 공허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공허와 관련된 그 윗자리는 모르겠고, 이제 나락과 카르테론이 있습니다. 세 개씩 적어 놓았고 각각 매칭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낙원의 문, 엘가시아, 그리고 삶과 죽음의 경계는 극락 또는 나락으로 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옥에서 카르테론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란색으로 적은 것은 그냥 상상에 불과하지만 일단 염라대왕과 시엔은 뒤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왠지 천국 또는 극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의 지역이고, 공교롭게도 기엔으로 가는 길로 추정됐던 그 입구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곳은 이미 삶과 죽음의 경계 또는 지옥으로 불리는 곳인데 굳이 나락으로 떨어지라고 합니다. 즉 로스트아크에서는 지옥과 나락은 다른 지역일 것이라는 거죠. 베르너의 대저택이 지옥이며 일리아칸과 관련되었다면 카르테론과도 연결점이 생겨버립니다. 공허의 노예도 그렇고요. 엘가시아에 모코코 씨앗이 있는 이유가 어쩌면 모코코 씨앗 튀김이 되어 여기로 온 것은 아닐지.
자, 그러면 공허랑 시엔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일단 하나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엔은 공허 출신이고 염라대왕의 부하이다. 자, 왠지 동양의 이제 지옥의 왕을 표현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뭐 도철인가 싶기도 하고요. 자, 시엔은 불사기들과 대적하거나 죽지 말아야 할 사람들을 살려주고 미래를 알고 있습니다. 이건 애니츠의 이름 없는 고서인데 시엔이 불사기들과 싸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불사기들에게 이제 죽음이 없었기에 그에 맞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는 시엔이죠. 시엔은 카단, 루테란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미래를 알고 있던 인물입니다. 다른 에스더들은 미래에 대해 정확히 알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루테란이 카제로스를 봉인하려고 했던 이유를 어쩌면 시엔은 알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죽지 말아야 할 사이카를 사실상 살려주고 미래까지 알려주는 시엔입니다. 제가 왜 시엔을 염라대왕과 관련이 있다고 했냐 하면 바로 생사부입니다. 생사부는 삶과 죽음에 대해 알려주기 때문이죠. 자, 그럼 극락에 대해서 좀 볼까요? 신선이 되어버릴 것 같은 맛이다. 극락으로 갈 것 같다. 뭐 이런 의미죠. 이건 기엔을 설명하는 내용들인데 신선들이 노니는 땅이며 영원한 삶이라든지 좋은 표현들만 나옵니다. 극락이 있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카제로스의 약점을 이야기하려다가 점점 딴 데로 새버렸는데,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어떠한 소스를 던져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고 스스로 만족도 되고요. 확실히 시엔과 카마인도 좀 다시 보게 되는 것 같았고, 예, 카제로스는 또 의외로 별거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